올해 우리가 그 모이 저 구중대 행사가 한 열한 번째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한번 정리를 좀 해봤거든요.
이게 우리 구중대가 저게 뭐야 이렇게 모인 거는 이렇게 많이 모인 건 처음인 것 같아. 그지? 한 십, 한 십, 한 이, 삼 년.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기갑병과인데 이십팔 사단 소대장을 나하고 같이 한 박치기 왕 김일입니다.
갑제 요 또 하나 또 있다. 윤상이.
윤, 어, 윤상이.
윤상이가 온다고 네 명이 돼 있는데 아직 시간이 한 삼십 분 이후에 좀 걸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냥 모임을 좀 진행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술자리 하려고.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많이 찾아주신 우리 동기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인간하고 제가 처음 만나는 동기들도 좀 많이 있어요.
중국에서 왔네?
우리 저 이 모임에서 처음 보는 게 우건이, 그 다음에 용홍이, 용인이 또 오야 되고.
영홍이도 처음 왔잖아.
영홍이
처음 왔지.
그러지 말어.
있겠지.
빠따부터 해야 돼, 빠따. 오건이
저기는 하여튼 오늘 기쁜 날이기 때문에 우리 저 회장님 말씀을 한번 듣고 저겠습니다.
어, 예.
아니 뭐 회장님 말씀보다도 오늘 저기 그 처음 온 사람들 한두 번 온 사람들 뭐 하는지 잘 모르잖아 사실. 우리부터 먼저 뭐 하는지 얘기를 좀 해주면은 우리가 앞으로 좀 만나는 데 도움이 되겠지, 그치?
어, 그것도 좋네. 어, 어.
어딜 가봐도
우리가 제일 잘생겼으니까 우리는 우리는
인사 말씀
아니 인사말은 나중에 하고 그래 그냥 뭐 중요하다.
어딜 가도 회장님들은 저러고.
우건이 옛날에 잘 나왔어. 몇 번 나왔어. 저 먹다가 백만 원짜리야.
헤비 삥땅 쳤어. 우리부터 일어나서 인사 하자.
무한한 중에 그 지방을 막 댕기, 댕겨서 이십 년간 주말 부부를 했기 때문에 핑계 아닌 핑계인데 오늘 우연히 이렇게 나오게 돼서 반갑고 이제 다 은퇴해버리고 뭐 이래저래 좀 마무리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 지금은 제가 한국전기입사에서 자유가
우리 구중대가 저게 뭐야 이렇게 모인 거는 이렇게 많이 모인 건 처음인 것 같다. 그지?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한 이, 삼 년 전에 경훈이 집에서 모일 때가 제일 많이 모였지. 그때 제일 많이 모였다.
삼, 사십 명 모여.
그래, 근데 그때는 뭐 꽉 차.
이 층에서도 모여.
그렇지. 이 층에서 꽉 차 모여. 그때 그래 그래 그래.
여자들도 따라왔다. 남촌의 기억력도 좋아.
형, 형, 영원한 우리 선생님이야.
아, 나는 나는 이제 올해 마지막 임기로 중대장 하고 있는 최종입니다.
누구 맘대로. 그래, 누구 맘대로.
안 돼.
어, 돌아가면서 인사 한번 하자 그래도 그지?
그래.
어, 그래. 나는 이게
그랬다니까.
아 그러면 다 자체를 구경을 못했어. 사령부에서 빼가고 남은 남은 내려오는
빼간 게 아니고 이렇게 분배를 분배를 이렇게 했는데 제대로 다 안 간 거야.
까지 안 와.
그래, 그랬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내용을 알아.
어서 오세요.
원서 못 낸 게 아니라 있어야지 되지.
영웅이가 계속 힘쓰고 있다.
아, 목포하고 진주하고 같이 들어오냐.
처음 아니지. 몇 봤어?
그래서 우리 동현이가 내가 군대 생활할 때 위문 많이 한 우리 참 내가 수방사 군대 생활할 때 어, 위문 많이 했어.
들었어. 아, 캠프에서 이문도
동현아, 종필이가 헛땡 거라고 폰 많이 잡았나?
아니 먼저 짜오한 거 아니야?
그건 아니고 아니 저 보험회사
지금 뭐 회사를 차리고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프리를 떼다니면서 하고 있어.
전기는 어떻게 근데 배운 거야?
그때 왔지 않냐?
전주에서 올라온
왔어.
어디에서 갔다고? 전주.
아, 전주. 전주에서 온 게 아니고 이번 주에 왔는데.
오늘 오늘.
아, 그래요. 내가 다 전주에 있고 지금은 이제 백수요. 나도 우리 친구처럼 전기사 따가지고 그냥 집어넣고 있어. 아니 이게 국세청이 세무서잖아.
그렇지.
아니 그때 그때 돈 좀.
그래 하여튼 만나서 반갑고 하여튼 자주 만날 수 있도록 합시다.
네.
영웅이
자동 자동. 잘
다가 전역하고 이십 년 돌아가니까 이십 년 하고 전역하고 일종의 비슷한 일을 받아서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파이널로 그 분석 장비를 폐기하는 방법도 있고 사서
즐겁게 놀다 보니까 내세울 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배고픈 나라가
이해를 안 하네.
멀리 중국에서 왔네.
와야 되는데 내가 엘지 산전에 있었는데 용현이를 내가 옛날에 알았으면 아마 임원 됐을 거야. 어. 왜 그러면 엘지 산전에 가장 큰 고객이 한전이에요. 내가 한전이고 그래서 내가 전역을 했는데 몰랐지.
못 알았어. 용현이 이따 아직 올 거야.
제가 오건이야.
미안하다.
오건단 포병 가서 다련장 쏘다가 제대해서 기아자동차 가서 삼십이 년 했네.
어,
삼십이 년 하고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디서?
어디?
가까운 데 있어.
서울에서.
서울에서.
아, 서울에서.
야, 육하원칙에 의해서 얘기해 그러니까.
서울에서.
아, 육하원칙인데.
전주에서 백주생활 즐기고 있습니다. 동기들이 많네. 선웅네 집이 우리 저기 우리 집이라 시내버스로 사십.
뭐래? 서울은 거 똑같네.
중간에서 만난 데 선웅네 집으로 가던가.
어.
아니면 오던가. 저도 살고 있습니다. 선우가 있어서 참 든든합니다.
다들 그 뭐 퇴일이라고 하는 영웅이가 뭐 이야기하는데 그게 그것만 속 들어오고 다른 사람 얼굴은 기억이 하나도 안 나. 그래서 육하원칙이 육하만 다 몰라. 하여튼 학교를 갔다 올 유월로 사십육 년간 생활, 오십육 년간 생활을 마무리했어요. 지금은 다들 얘기하니까 뭐 잘하는 우중대 이십이 번이라고 이땡 이땡. 그래서 내가 어, 이땡이
어, 윤상이 왔구나. 일단 화장실 갔다 빨리 얘기해, 빨리 얘기해. 눈치는 있어가지고 딱 끝나니까 들어오네.
술 많이 마시라고. 내가 술을 못 마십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 콜라를 하나 시켜놓고 있는데 아직도 술을 못 배우고 있는데.
나하고 똑같네.
똑같은 게 이거 나는 입술하고 단술은 좋아.
야, 남주가 그런 농담할 소리 안 나.
말도 많이 걸었다.
삼사단 아니야? 응? 육사단, 육사단. 철원, 철원. 동성령 이제
청송부대.
열심히 근무하다 나왔습니다.
어디?
육사단.
철원. 철원 육사단. 별 모양
청송.
청송부대.
아, 그러면 학사장교 제대했어요?
병과는 뭐예요, 병과? 포병입니다, 포병.
이게 목소리가 너무 짧어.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는 그 주홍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병과는 화학이고, 지금 저는 이제 원래 고향은 여수인데, 에, 우리가 내가 체제, 아, 저 뭐냐, 우리가 제대하고 나서 주벽산이라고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서.
근무하다가 구십오 년도에 목포로 발령 나가지고 지금 거기 사업 건축 그 백상이 뭐냐면 건축 자재 회사를 해서 이렇게 나름대로 사업하고 있는데 건축자재가 파동이 날 때가 많이 있었는데 요새 불경기라 파동이 좀 안 나요. 왜냐면 좀 달라.
좋다고?
많이 젊어 보여 오늘.
내년에 내년에 이제 저기 공식 그 노인네 그 나와.
저기 나와 저기 나와 벌써?
진짜 진짜 공짜네.
근데 좀 공부하긴 하네. 그 저기 뭐 그 아직 그런 것 같진 않은데.
내년부터
영원히 올라올 것 같아.
내가 이제 또 탄력이 세 명이야. 이동선, 이갑재, 나,
정선이는
두 명 있었는데 특별히 친했지.
뒷공기 뒷공기
오늘
다리 다리도
다리도
나
우리야. 어쨌거나 너무 반갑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늙어가는데 과거지사야 뭐 어쨌거나 앞으로 잘 살아야지.
중요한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뭐 그런 의미가 뭐 건강
먼저만
사실은 처음에는 야, 연말에 이게 제대로 잘 모임, 모임이 되겠느냐 이런 생각도 했는데 막 이 사람 온다 그러고 저 사람 온다 그러고 막 이게, 이게 카톡에 올리는 거 보니까 가슴이 자꾸 벅차는 거예요. 야, 뭐 우리 곽 장군이 저런 멀리서 온대, 좋은 길 또 막 먹고 또 남주 저 뭐 어디서 온대. 그래서 청도, 야, 청도, 청도, 어, 너무 좋아, 너무 어쨌든 많이 좋아. 그래서 저는 안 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전에 처음 막 시작하고 그럴 때는 왜 모임을 우리 구중대가 해야 되지 안 만드냐 막 이래가지고 주변에 막 빗발치는 원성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막 내가 연락 아는 사람 연락해가지고 이용현 회장이 제가 제가 이제 회장으로 영입했지만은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 저 덩치와 배짱 막 이런 걸 해가지고 <laughs> 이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특히 우리 이 모임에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너 병민이 노랑도 할래?
저는 이제 그렇게 말머리 하는데 지금 이게 저는 뭐 아시는 분은 알지만은 저는 뭐 군대가 좋아가지고 어, 군생활 계속 그냥 말뚝을 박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하고 싶었는데 국가에서 니는 중령으로 끝이다, 그만해라 해가지고 진짜 뭐 하고 싶었는데 그냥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열심히 하고 나와보니까 근데 돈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 뭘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그래서 그러면 지금부터 돈을 벌, 벌어볼까 해서 뭐 이것저것 몇 가지를 해봤어요. 했는데 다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뭐 친구가 권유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몇 개 공부를 하니까 공부가 제일 싫. 내 좋은 물건이 있는데 이렇게 소개를 하고 이러는 거는
아, 그리고 팔십칠 년도에 기업은행 들어가서 이천칠 년도에 암 수술하고, 그다음에 뭐 여기 부비동 수술하고, 그다음에 또 뭐 치루 수술하고, 전신마취 수술을 세 번을 하다 보니까 옛날 기억을 거의 다 잊어먹고 어렴풋이 기억이 스쳐 나는 것밖에 없거든. 그래가지고 아까 원래 이제 내가 좀 게을러가지고 아홉 시나 열 시쯤 들어가서 일 시작하는데 오늘 새벽 여섯 시에 들어가서 일했다. 새해 복 벌고. 그래가지고 큰 문제 없어가지고 와서 이제 여러분들 만나고 이게 전에
대화를 참 많이 했었던 친구인데, 네, 인품도 좋고 성품도 좋고 저래 하면은 뭔가 사회에서 큰 일을 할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늘 우리 군대 모임 있을 때 여기 친구가 얘기했지만은 우리 나이도 보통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해서 자력으로 어떻게 이제 뭐 하려고 하다가 중소기업 이 년 다니다가 어 막바지가 나이가 이제 스물아홉 되니까 이제 어디로 가냐? 어 그때는 나이 정년 있잖아. 그래가지고 어찌 허수없이 공채해가지고 유한킴벌리 들어 이제 해서 했는데, 이제 마케팅 하다가 영업하고 아까 누구 누구야 호구 거기에서 이십 년 동안 뭐 그, 그 주말 부부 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하다가 했는데, 하여튼 저기 유한킴벌리 이제 삼십삼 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작년까지 좀 야! 필수!
야, 너는 말이 길어. 이갑재 스토리 하면 얘는 완전히 한 시간씩 떠들어.
아 근데 감 잠깐만. 내가 의사 진행만 했는데 한 삼십 초만 할게.
어.
차표가 없어서 오늘 어. 여기 니네 여덟 시 몇 분이야? 어? 여덟 시 몇 분이야?
내려가는 거?
여덟 시 이십 분? 나는 아홉 시 이십육 분이거든.
야, 자고 가, 자고 가.
한 여덟 시 반까지는 같이 놀아줘야 된다.
그때 내가 좀 줄어들었어. 칠십오, 나 칠십칠.
갑자기 머리 스타일이 죽인 때하고 똑같아.
이것도 사십오 세네.
현역으로 돌아가야
상표 올라와.
아, 그래? 카톡에다 올려놨다.
아니, 원래 팔십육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다고 좀 카톡에다 올려놨어.
그래가지고.
그 서, 서초에서 군대 약속 있어가지고 약속 끝나고 좀 바로 오시라고. 아니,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여튼 우리 동기분들 오래간만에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저는 이제 어차피 서울에 살지만은 지방에서 광주에서 시청에서 한 사 년 근무를 했거든요. 이 년 연, 이 년 근무 내려가서 두 번 연장해가지고.
전화 아니 이제 아산으로 그게 뭐, 뭐
아산. 산업 안전 보건해가지고.
아니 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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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고 있어. 독성. 우리 뭐 화학 물질이 뭐 몸에 가습기 사건 아니야. 가습기.
가습기.
그거 그런 거 저 실험하고 그랬지.
수의사 안 하고?
수의사가 그런 게. 그 수의사가 좀 특이한 수의사인데 조금 질환이 아니고 그 무슨 저 화학 물질이 시켜가지고 죽는 안 죽는 거 아니라 사람한테.
아니 너가 좀 감염이 됐대.
띠가 무슨 띠고?
아니 우리 감염이 좀 됐대.
소띠야 소띠.
소띠야? 아 대상이야 대상.
괜히 물어봤네.
영일이 오리띠야.
그리고 이저 못 키운다고 그랬지 집에서. 다, 다, 다 키웠다고 그러잖아. 다 대상이야. 근데 어쨌거나 저기 아들 딸 하나씩 있는데 딸내미는
저번에 유성에서도 십일월 말경에 날짜를 잡자 해가지고 그때 날짜를 오늘로 잡아가지고 진행하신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십일월 넷째 주, 그래서 맨 우리보다 이제 선약이 있을 수가 없죠. 그죠? 우리보다 선약이 있을 수가 없어, 이제. 물은 피치 못할 다들
좋습니다.
우리 총무님께서 결정을 하셔야 돼요.
영문이 잊어버리지도 않은 거죠.
총무님이 가만히, 가만히 있으니까 이거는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니까 아닌 것 같아. 날짜가, 날짜가 틀린 것 같아.
아직은.
내가 술을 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어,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무슨 돼지
뭐야?
오늘 마시라고.
뭐야 이거?
이거
뭐 아니 아니 뭐 비싼 저게 뭐야 이거?
샬루트 로얄 샬루트.
이야.
다 육 킬로그램 갖고 왔네.
오케이.
오늘 다 먹자. 어, 이거 다 먹자. 다 먹고 죽자.
여덟 시까지 먹어야 되거든.
야, 자.
나 기한이 동기야.
아니 저기 저기가.
여기는
어. 야, 야, 저기가
얘가 얘가 보험이야 보험.
잘 쳤어.
여기가 보험이야.
너무 많이 쳤어요. 안 친다.
여기 있잖아.
아, 예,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여기는 동네가 안 된대, 동네가.
아니 맨날 그랬잖아 정순이하고. 근데 씨발 이 새끼가 오지 말라고.
근데
야, 멋지 같다. 어, 비밀이요.
하지.
야, 태윤아. 해야지, 인수해야지. 술 좀 먹었나?
상대요. 상대요.
야, 야, 내가 내가 그랬거든. 내가 그 사람한테 그랬거든. 야, 인수만 조심하라 그랬거든. 내가. 야, 그건 내 인수를 허울해. 에이,
벌써 그 순간 죽어요.
거야. 상대 짜장아오. 어, 내 눈이 눈 크게 뜰게.
야,
정신이 저, 저, 우리가 깨졌다 근데 전수 바꿔야 되겠다. 네가 한번 나가야 되겠어. 네가 한번 나가가지고, 어? 어, 네가 가가지고 아주.
이게 뭔지 모르지만 아이가
모포 모포 딱
아, 속이 달 때. 끝나고.
교육 받을 때 이제
과정에서 그 우리 진짜 우리 구중대장 누구? 아니요. 구중대장은 정도장 뭐 청도에 있어.
고기를 안 먹어.
그러면서 제가 좀 미안하다. 어, 거기서 자기가 대대 보면서 같이 놀았는데 너무 좋더라. 우리 구중대도 한번 언제 날 잡아서 그걸 한번 얘기를 해줘라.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 박 이 청도니까 일 박 이 일
야, 중국 청도야.
칭다오 말고 청도.
청도. 경북 청도.
소싸움, 소싸움.
소싸움 하는데 오케이.
깜짝 놀랐잖아.
그래서 우리도 내년에는 한번 청도를 한번 가보는 게 어떤가.
사월 십사일 날.
사월 십사일 날?
월요일에 사월 십사일.
월요일? 어때요?
십이일 날, 십이일 날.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은 내가 이제 그, 어, 저, 저, 어, 얘기를 해볼 텐데, 사월 십사일 월요일.
주말에 이제
이거 공, 공증서에
나와 나와.
아니, 내가 뭐 기한이하고 골프를 네 번 쳤는데 세 번 치고 한 번 내가 이겼거든.
야, 최장, 이 오천만 원 못 주면 보태줄게.
최장, 최장 나와라, 최장 나와.
잠깐만요.
아유, 근데 십중대 또 안 났다, 십중대.
저는
내가 아직 윤장이 그게 아직 안 끝났어.
자, 마무리하십시오.
밖에 비 오냐?
윤장이 앞으로 앉아라. 여기 지금도 다
그래서 여러분들 동기들 건강하고 기억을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아, 되게 머리도 좀 좋았었던 거고 공부도 잘했었던 친구인데 왜 기억을 못하지? 네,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좀 안타깝다는 그런 생각이.